네, 오늘은 비트의 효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혈관보약, 혈액보약, 빈혈채소라고 불리는 비트의 효능을 하나씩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베타인 효과가 있습니다. 비트에 함유된 색소 성분이자 항산화 물질인 베타인은 혈압 강하작용, 항혈당작용, 해독작용, 세포 회복작용, 알코올성 간 손상 치료 등을 하면서 카르키닌을 생성합니다. 또한 신장 보호의 효과를 발휘합니다. 베타인은 혈관벽을 손상시키는 호모시스테인을 억제하여 심혈관계 질환을 예방해주기도 하며 LDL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준다는 최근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또한 베타인은 적혈구 생성을 도와 빈혈을 예방해주기도 합니다. 베타인은 세포 손상을 억제하며 토마토의 무려 8배에 달하는 항산화 작용으로 폐암, 폐렴 등의 암을 예방하고 염증을 완화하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두 번째, 라이코펜 효과. 라이코펜 또는 리코펜은 토마토, 수박 등 붉은 과채류에 함유되어 있는 색소 성분으로서 비트에도 다량 함유되어 있는데 이것이 강력한 항산화제라는 사실은 다들 아실 겁니다. 항산화제의 기본적인 효능은 항노화, 항염증, 항암 작용입니다. 이들 효과는 라이코펜, 안토시아닌, 베타인 등 항산화 물질이 활성산소를 중화하여 무력화시키는 데서 나오는 역할입니다. 세 번째, 안토시아닌 효과. 비트에 함유되어 있는 안토시아닌도 강력한 항산화제로 알려져 있죠. 안토시아닌은 또한 각종 베리류에도 많이 함유되어 있는데 라이코펜과 같이 항산화 효과를 발휘하며 특히 눈 건강에 관한 한 탁월한 기능을 가지고 있는 성분입니다. 눈의 망막에는 로놉신이라는 자색 색소가 있어 빛의 자극을 뇌로 전달해 물체가 보이도록 하는데 바로 이 안토시아닌이 로놉신의 합성을 촉진시켜주는 역할을 함으로써 눈의 피로를 줄여주고 시력을 좋게 해줍니다. 네 번째, 질산염 효과. 비트에 함유된 질산염은 우리 체내에서 산화질소로 전환되어 혈관을 확장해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줍니다. 이러한 혈관 확장 과정을 통해 자연히 혈압은 떨어지게 되어 있죠. 미국 심장학회지에 따르면 비트즙을 하루에 한 잔씩 마시면 혈압약을 먹는 것과 동일한 효능을 지닌다고 합니다. 따라서 비트는 혈관 수리공이라는 애칭을 얻고 있는데 결코 과장된 것이 아닙니다. 다섯 번째, 항산화 물질의 피부 미용 효과. 비트에 풍부하게 함유된 안토시아닌과 라이코펜, 비타민 B, C, E 등은 강력한 항산화 물질로서 세포 노화를 억제해주므로 당연히 피부 노화를 막아 주름을 예방해주며 피부를 탱탱하게 해주는 등 피부를 건강하게 유지해줍니다. 여섯 번째, 칼륨, 칼슘 효과. 비트에 있는 칼륨과 칼슘은 혈중 나트륨 과다로 인한 혈압을 내려주고 자, 그럼 비트를 먹는 법입니다. 비트는 가장 맛있고 건강에 좋게 먹으려면 비트, 사과, 당근, 요구르트, 물을 준비하십시오. 조금씩만 넣어도 나중에는 엄청나게 많아지기 때문에 비트 4분의 1도 많습니다. 비트 조금, 사과 반쪽도 많습니다. 사과 조금, 당근 2, 3cm도 많습니다. 당근 조금, 요구르트 약 한 병 분량, 물 약 한 병에서 두 병 분량 정도를 믹서기에 놓고 곱게 갈아서 그대로 생으로 드시는 게 좋습니다. 열을 가하지 않고 생으로 드시는 게 좋습니다. 섭취는 언제냐? 아침에 일어나서 공복 또는 운동이 끝난 이후에 공복이 가장 몸에 흡수가 잘 됩니다. 또는 망에 걸러서 드셔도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